그 임시정부 청사는 한국분들 아픈 역사지만 또 상해 놓고 말하면 또 아편 전쟁입니다. 아편 전쟁이 바로 요 근대 1840년에 터진 아편 전쟁, 요 근대 아픈 역사의 첫 시작이에요. 1840년에 터진 아편 전쟁 시점으로 해서 1949년도까지 거의 100년이잖아요. 100년 동안 전쟁만 내려 얻어 터지고 막 싸우고, 그래서 청나라가 망하고 중화민국이 세워졌다가 계속 전쟁에 군벌들이 또 나타나서 여기저기 뜯어가지고 하다 보니까, 그리고 항일전쟁이 터지고, 그리고 또 많은 사람이 또 희생되고, 일본 사람을 쫓아내니까 또 내전이 있었어요. 한 4년 두드려 맞고 해서 세워진 나라, 1949년도 모택동이 세운 나라가 바로 이 중국이에요. 100년 동안 전쟁을, 진짜 그때 태어난 사람들 얼마나 불행했겠어요. 전쟁 속에서 평생 살다 가신 분들도 많을 거예요. 그래서 그 전쟁의 시작점이 바로 아편 전쟁이고, 그래도 중국 사람들은 그런 얘기를 합니다. 아픈 역사도 역사니까 잊으면 안 된다. 그래, 한국 분들도 마찬가지예요. 대한민국 임시정부 청사 여기 생겨난 것도 어찌 보면 아픈 역사고, 그리고 나중에라도 다음번에 또 상해 오시면 임시정부 청사 한번 또 오셔야 됩니다. 한 10여 년 전에 그 나온 쓰레기 기름이라서 식당에서 나온 그 음식 찌꺼기에서 다시 기름을 뽑아서 만드는 그런 기름이 있어요. 중국 사람들 그 요리를 하는 기름 얼마 많아요. 그런 가짜 기름을 만드는, 지금 법이 나왔어요. 이제 몇 년 됐어요. 가짜 기름을 생산하는 사람도 잡히면 사형입니다. 네, 사형이에요. 먹는 거 가지고 장난치면 어떤 손님도 고개 끄덕이면 그래 해. 무섭죠? 네. 그 먹는 거. 아, 근데 입장 바꿔놓고 얘기해봐요. 몇 년 전에 한국에도 참기름 가짜 만든다는데 그 가짜 만드는 소비자 입장에서 되게 열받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서는 중국 사람들 다 그래. 그거 괜찮대. 그런 사람 사형시켜도 된다. 똑같은 생각이에요. 아편 전쟁, 아픈 역사인데 상해 사람들은 그 아편 전쟁을 되게 고맙게 생각하면 돼요.
고맙게. 왜냐하면 그 전에는 여기가 어초마을입니다. 어부들이 강, 호수, 바다에 나가서 고기를 잡아서 팔고 먹고 살던 그런 어초마을인데 그 아편 전쟁을 겪고 나서 이 동네가 완전히 발전해요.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거리에 마차가 다니던 거리에 자동차가 다니기 시작했고, 그리고 그 외탄의 그 뭡니까 빌딩들이 또 층집으로 생겨나면서 엘리베이터가 생겨났고, 상해가 중국에서 전화기를 제일 먼저 사용한 도시가 상해입니다. 여기 바로 사실 중국은 전체적인 역사를 보면 중국은 침략을 받았지만 이 지역은 그때 선진적인 문화를 받아들이기 시작한 거예요. 그러면서 오늘날 이 모습으로 이제 발전을 했어요.
좋은데?
키가 3명, 4명이에요?
수영 찍어야 돼, 우리.
3명, 4명.
근데 예쁜데? 비 오니까 더 운치 있다.
음.
走三条船。
미안, 내가 뭐라고. 그거 우리는 이것이 누나 머리를 받침대로.
다시 이리로 돌아가네.
그러네. 지친 거 아니야?
들어주고 대문 위에 있는 그 대들보에는 조각을 해놨는데 역사적인 사건을 많이 조각합니다. 이 사람 누구냐면 꾸어서 일한 사람이에요. 곽자의란 당나라 때 사람인데 당나라를 위해서 엄청 큰 공헌을 많이 했어요. 역사에서 이 곽자의라는 사람이 없었더라면 당나라 역사도 반쯤 줄어들었을 거라. 반란이 일어난 것마다 다 수습해 놓은 사람이에요.
이거 너무 예쁘다.
자, 사진 찍어요, 사진, 사진. 여기는 청나라입니다. 역사가 바뀌어요. 명나라에서 청나라로 왔다 생각을 하시면 돼. 그리고 이 침대 보면 좀 감탄 나오죠? 아까 명나라 침대가 좀 없어 보이죠?
네.
예. 침대가 너무 화려해. 그리고 만주족이 세운 나라가 청나라입니다. 만주족이 또 조상이 여진족인데 1000년 전에 금나라도 한번 세웠어요.
와, 형형색색 다 있네.
내 사진은 여기 좀 더 이뻐요. 여기는 천이 딱 펼쳐 앉이고 한쪽으로 몰려가지고.
음. 아, 그러네요.
먹어봐.
저기 꼬치구이가 지금 한 11개밖에 없대요. 대차반 좀. 还有吗？啊，你刚刚就
후회해가지고.
너 사진 찍는 거야?
사진 안 찍었어. 이거 돼지고기 BBQ. 사진 찍는 장소인가 보다. 진짜 옛날 마을 같다.
여기서 내려가서 건너가지. 넘어가면 더 없다 그랬던 것 같은데.
그래? 지금 몇 시야?
6시 5분?
欢迎光临，三个人进来坐一下，表演已经开始了。咖啡、果汁、饮料、酒水都有的。这边吃饭、点餐、烧烤、小吃、果汁、饮料也有啊，随意消费，没有低消的。
谢谢一首经典的老歌《你的眼神》。
아, 저기 잘라준다.
Đúng rồi.
这个好不好听嘛？这个双枪老太婆。